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 날씨 추워요, 오늘. 그죠? 쌀쌀합니다. 바람이 차가워요. 그죠? 또 추우니까 또 기침이 나오려고 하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네, 오늘 화요일이죠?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요거 만원짜리 아이들이죠? 6개 5만원 갈게요. 6개 5만원. 네, 오늘은 할인해서 6개 5만원. 9 곱하기 9cm 정도 나와요. 9 곱하기 9cm 사각. 네, 이렇게 6개 5만원. 5만원 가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할인해서 6개 5만원 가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9 곱하기 9cm 아이들 이렇게 6개 묶어서 5만원 갈게요. 네, 이렇게 또 투톤으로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 원톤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네, 사각. 네, 사각 아이들 이렇게 6개 5만원 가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 2개 6만원 세트 갈게요. 네, 입구 사이즈가 15cm, 14.5에서 15 나와요. 높이 15cm, 높이도 15cm, 입구 15에서 14.5 이 정도 나오고요. 높이 15cm 정도 나옵니다. 사각분 사이즈 좋아요. 중품 정도 사이즈. 네, 아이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6만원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두 개 묶어서 6만원 갈게요. 15cm 정도 돼요. 높이 15cm, 15 곱하기 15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 두 아이 묶어서 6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각 6만원 한 세트 더 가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15cm, 높이 사이즈가 15cm. 네, 조금씩의 차이는 있어요. 이 아이는 15.5, 이 아이는 거의 15, 높이 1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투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중품 사이즈 아이들이에요. 두 아이 묶어서 6만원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다음 세트도 요거 4개 묶어서 6만원 보내드릴게요. 오늘 할인해서 6만원. 그 사이즈가 13 되는 아이도 있고요. 12.5cm 되는 아이도 있어요. 12.5에서 13, 높이도 12cm 정도, 12에서 12.5cm 정도 나와요. 이렇게 4아이 묶었고요. 4아이 묶어서 6만원 갈게요. 6만원 랜덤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6만원에 갈게요.
다음 세트는 요거 3개 묶어서 6만원 보내드릴게요. 13cm. 요거 가운데 아이가 살짝 작아요. 12.5. 12.5cm에서 13, 높이는 14cm, 13.5cm, 14에서 13.5cm 정도 나와요. 요거 3개 남았는데 요거 세 아이 묶어서 6만원 보내드릴게요. 원형입니다. 원형 통굽다리. 네, 다음 세트 요거 두 아이 묶어서 10만원 세트예요. 네, 가로가 23, 가로가 23이고요. 세로가 16cm 정도 나와요. 가로가 23, 세로 17cm. 높은 데는 18cm, 낮은 데는 16cm 정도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타원형 배 모양 아이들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식재 해놓으면 또 굉장히 멋스러운 이런 아이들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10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10만원 세트 갈게요. 가로가 22cm, 가로가 23cm고요. 22, 23, 세로 17cm, 세로 16에서 17cm 나와요. 높은 데는 18cm, 낮은 데는 15.5cm 정도 나와요. 높은 데 18cm, 낮은 데 15cm 정도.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 화이트, 옐로우, 이렇게 하얀색, 노란색 이렇게 묶었어요. 네, 두 아이 묶어서 10만원 세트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마지막 세트도 예, 어우, 멋지죠? 이 아이들도 거의 작품입니다. 네, 아, 요거 사이즈 되게 좋아요. 이 아이는 가로가 거의 25까지 나오는데요. 25까지 나오고요. 세로가 16cm. 네, 이렇게 끝에서 끝길이 잰 거라, 네, 이 아이는 23cm, 세로가 16cm. 높은 데 18cm, 낮은 데 15에서 16 정도 나와요. 요거는 이렇게 한번 접혔어요. 아이고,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스타일. 이렇게 한번 접혔어요. 보이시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런 느낌. 오, 예뻐요, 무늬. 이렇게 해서 두 아이 10만원 세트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쌀쌀해요, 진짜. 날씨가 춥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